혹시 누군가를 바라보며 그 눈빛 속에서 온 우주가 펼쳐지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나요? 나이와 상관없이 깊은 연륜과 이야기가 담긴 눈빛을 가진 사람, 마치 아주 오래전 생의 메아리를 품고 지금을 살아가는 듯한 그런 여자를 만난 적은요? 세상에는 남들과는 다른 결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흔들리는 시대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더 깊고 근원적인 흐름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 말이죠. 그들에게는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결코 외면할 수 없는 장엄한 기품과 고요한 지혜가 느껴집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집단 무의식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했습니다. 인류의 기억과 원형이 저장된 거대한 저수지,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의식 아래에 흐르는 지혜의 강물 같은 존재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여자들은 이 강물에서 유독 더 깊은 물을 길어 올립니다. 그 깊이를 온몸으로 체화하고 그 패턴을 삶으로 표현하며 마치 강물이 자연스럽게 물을 품듯 그 지혜를 자연스럽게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지금부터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이런 오래된 영혼을 가진 여자의 12가지 특징입니다. 이건 누군가를 흉내내거나 노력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내면의 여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형성된 의식이 삶 속에서 드러나는 모습일 뿐이니까요. 그리고 만약 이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당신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면 그건 어디선가 배워온 것이 아닐 겁니다. 그건 당신이 처음부터 그 일부를 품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당신이 미처 몰랐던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끝까지 함께 해보세요. 아마도 당신은 이 이야기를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